그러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접속됐고요. 예. 무기가 무기가 이렇습니다. 공격력 백육십삼에 관통력 이백오십. 이거 한번 돌리는 거 한번 봐볼게요. 어디 공관치 하, 아무것도 아니지 형. 형, 이 캐릭은 이 캐릭은 정량 카드가 백 렙이 넘어 일단. 음. 잠깐만요. 이 캐릭은 정량 카드가 일단 백부터 넘습니다. 카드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드부터. 예. 이거 카드가 이렇습니다. 카드가 중옵 다 약간 중한데 안 돌려도 되겠네요. 와, 근데 무기 하나가 공격력 삼백까지 올라가고 관통력 오백, 치적 육백, 치피, 생명력 몇인데? 와, 최대 생명력이 이천칠백까지 나온다고? 통치적 스공 좋고요. 저번에 제가 해드린 것 같은데? 다 괜찮습니다. 아, 장난 얄짤이 없네 형님. 예. 레벨만 올리시면 되겠다. 레벨만 <laughs> 올리면은 육천 금방 올릴 것 같은데 형님. 형님 캐릭이랑. 근데 이거 잠깐만, 무기가 바깥에 보겠습니다. 얼마나 올라가는지. 아, 무기가 없으시군요. 파란 무기 없, 없으시군요. 어허. 오백삼십구. 그러니까 무기 하나에 오백삼십구, 전투력, 전투력 몇이야? 무기 하나에 육백오십일이 올라가네. 육백오십일. 전투력이 육백오십일이 올라가고, 육백오십일. 내거 한번 볼게. <laughs> 내거 한번 볼게. 제 거 한번 보겠습니다.
아유, 뭔데 이거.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제일 핫바지랑. 자, 자, 뭐 이건 볼 것도 없네요. 예, 백팔십팔에 이십이 더하면은 한 이백십. 이백십에 이백이십일 올라가는데, 이게 내 거 아니야. 이게 내 거 아니야. 이백, 제 쪼다리 활은, 예, 뭐 이건 종이, 종이 쪼가리 활이네요. 종이로 만든 활. 예, 이백, 이백이십일 올라갑니다. 이백이십일. 이거는, 음, 이거는 육백, 육백오십일. 이백, 이백이십일, 육백오십일 하면 한 사백 차이 나네요, 투력이. 예. 한 사백 차이 나네요. 사백, 사백 차이. 자, 이거 사람 좀 한번 해볼게요. 더. 아따다다다다다다다. 채우고요. 자, 저격 빵. 와, 저격 한 방에 이제 올방특인데, 이, 그래도 방금 안 뜬 것 같은데 이천팔백이 날라가네. 거의 돌았네요, 이거 활이. 일어났다, 이 새끼가. 뭐야, 이 새끼. 약한 놈인가? 야, 한 방에 죽네. 아니, 아니, 프로탱 내 아이디 아니야. 내 아이디 아니야, 내 아이디 아니야. 이리 와, 이 새끼야! 일어나, 이 새끼. 한번 때려, 벨코 때려볼게요. 뭐야, 얼마까지 했어? 안 보인다. 아이씨. 빵. 에헤이. 자, 피가 안 납니다. 깝니다. 빠바바방. 뭐야? 뭐 연사 튕기질 않았는데? 어, 연사 쓰질 않았는데? 어. 나 방송 킨지 지금 한, 한 이십 분 됐나? 십 분 됐나? 완마! 어? 아니, 연사를 근데 땡기기 전에 지금 한 두 방 땡겼나? 천구백 까여버리네. 지금 있다. 이 방특 새끼 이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디서 숨어 있어?
근데 중요한 거는 이천만 원. 음, 한 단계, 한 두 단계 위지. 그 다른 방에 있는 것보다 두 단계 위. 왜냐면 이거는 관통이니까. 와, 씨, 한 방이야. 도망 못 간다. 이거는 치명타랑 치명 피해 활이니까 두 단계 위지. 정확히 말하면은. 뭐 그냥 녹아버리는데? 야마 빵! 관통 빵. 또 일어나겠죠? 일어나봐. 평타 툭 툭. 자, 일어났습니다. 일어났어? 일어나 버려서 이거 한 대 빵! 와, 씨발, 피 까이는 거 뭐 삼천 까였어? 관통. 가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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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다. 얘는 저격으로 땡겨야겠다 이거. 빵. 이 형들 뭐, 뭐 입었어? 빵, 뻥. 자, 도망가시면 안됩니다 형님. 빵. 그럼 여기 좀 갈게. 자, 까볼게요. 육천칠백 빵. 한 이천 넘게 까인다. 빵 관통 올려주고. 자, 고성에서 땡기에요. 어. 아유, 씨. 빵, 한 방. 저격들이 진짜 얄짤없다, 근데.
I don't know what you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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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자마자 다이! 다시 들어가시고, 형님.
till I downfall. My love, if you feel like I do right now, don't say you're on the run to the other side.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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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고 관통 올려주고, 따다다다다다.
Say you wanna try, but you never do.
나 타깃이네. 안 죽어.
Sugar, there's a reason why we lose.
세다, 세. 자, 모여있는 곳에 빵! 한 방.
크, 여, 연계딜이 장난 아니네 이거. 자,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형님? 빠바바바바방 가버렸네. 크, 이거는 일 번하고 연계만 써도 뒤져버립니다. 뭐 다른 스킬 쓸 필요도 없어. 어. 빵. 자, 자, 한 방 다시, 다시, 다시 누우세요. 예. 아무튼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형님 캐릭 잘 봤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내정보 한번 보도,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천, 지금 피케이용 세팅인데 방어도 이렇게 있고 공격 세팅으로 한번 볼까요? 이게 이제 방어에 이십삼 포 주고 이제 나머지 공격 찍은 건데, 공격력 천이백, 관통력 천육백, 치적 천육백에서 총 합이 이천팔백, 이천팔백에 사천사백이네요. 예, 공관치 합쳐서 사천사백. 아까, 아까, 어, 아까 천오백, 천오백, 천백이라고 했죠? 얼마, 삼천, 사천, 한 삼백이 더 높네요. 그 천사백짜리 활 끼신 분, 끼신 분보다. 예. 아무튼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받아 돌려놓겠습니다. 와, 쪼활 보다가 내 활 보니까 뭐 개 삽 구데기 활이네 이거. 활이냐 형들. 아무튼 저는 뭐 그러나 저러나 예, 만렙 찍었습니다. 예, 활은 뭐 이상한 키지만 만렙은 찍었네요. 나도 영웅활 있으면은 어, 육천이야. 어. 저도 영웅활 있으면 육천이면 육천.